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태어난 달로 보는 그 사람의 특징, 성격, 운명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 달은, 태어난 달은 음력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고요. 또 달로만 가지고 보는 거라서 다소 차이가 있으니 여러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음력 일월생입니다. 자, 이분들은 호랑이 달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창조력과 독창성이 매우 강하고 또 스케일이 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또 한 곳에 정착하기보다는 여러 곳을 다녀야 하고 또 고향보다는 어, 타지에서 음, 살아가면서 성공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힘든 일이 생겨도 오뚜기처럼 막 일어나는 이런 능력이 강한 일월생이고 또 때로는 계획 없는 씀씀이로 어, 또 많은 지출, 돈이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남한테 지는 것을 매우 싫어하고요. 어, 또 조급한 탓에 마무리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주의력이 부족한 편이어서요. 손해나 또 실패의 확률도 많으니 정확하고 신중만 한다면 어, 음력 일월생 분들은 삼십 세 중반 이후에 안정되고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일월생 분들은 한 번쯤은 몸에 큰 상처나 또 수술 자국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월생은요, 호랑이 달에 태어나다 보니까 산신줄이 매우 강해요. 그래서 산신님 전에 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다음은 음력 이월생. 자, 이월생 분들은요, 토끼달에 태어났어요. 자, 이분들은 매우 영리한 면이 많으며 또 직감력도 뛰어나고 또 리듬 감각이 뛰어나면서 매우 예민한 분들이 많습니다. 자, 동정심도 강하고 포용력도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을 깊이 동정하려는 그런 마음은 크지가 않습니다. 자, 살아가면서 빈틈없이 행동하려 하고요. 또 강한 방면에 눈물도 많은 편입니다. 여린 마음이 강하다 보니 사람들에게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예민한 분들이 많은 편이어서요. 한 곳보다는 여러 곳을 움직이든, 움직이는 그런 성향이 강하며 또 경솔함을 잊지 않고 살아야 사람들과 부딪히지가 않습니다. 가족을 보살펴야 하는 그런 기운이 강하고 때론 가족들과 자주 부딪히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이월생 분들은요, 재주로 풀리는 경우가 많고 또는 남의 목숨을 살려주는 직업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항상 건강, 체력 관리 잘하고 체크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월생은요, 도화살을 가지고 태어났으니 항시 남녀 문제, 이성 문제, 또 유흥 관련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일, 이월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